7월 28일부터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은 최대 6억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이 규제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앞으로 집값과 거래량 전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거래량 감소 예상합니다. 대출이 줄어들면서 거래량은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6월부터 일부 지역에서 거래가 20% 이상 줄어든 사례가 있습니다. 특히 7억 15억 구간 아파트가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2. 집값은 단기 관망세, 중장기 양극화 전망입니다. 핵심 인기 지역과 신축 아파트는 여전히 수요가 높아 가격 조정 폭이 작습니다. 반면 외곽이나 노후주택은 가격 하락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3. 전세 수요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대출 문턱이 높아지면서 구매를 미루는 수요가 전세 시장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가을 이사철 전세 가격 상승이 예상됩니다. 4. 투자자 시장 위축됩니다. 다주택자의 주담대가 사실상 제한되면서 투자 수요는 줄어듭니다. 갭투자 등 고위험 투자도 줄어들면서 거래가 위축될 전망입니다. 5. 정부 의도와 반발입니다. 정부는 투기와 무리한 대출을 억제해 시장 안정을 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대출 제한이 거래 자체를 어렵게 만들어 불만도 존재합니다. 6. 향후 변수와 전망입니다. 현재 기준금리는 동결 상태이지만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움직임이 나오면 한국은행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6년에는 지방선거가 예정되어 있어 정부가 정책 완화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금 혜택이나 대출 규제 완화 등 실수요자 지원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주담대 6억 상한제 시행으로 부동산 시장은 거래 둔화와 가격 양극화, 전세 수요 증가 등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구입을 고민하는 분들은 지역별 상황과 금리, 정책 변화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신중히 계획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